예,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트레이더 코털도사라고 합니다. 예, 오늘 7월 5일 오후 7시 31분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비트코인 금일 시황, 그리고 이날은 조심해야 된다를 설명해 드릴 거고, 일단 간략하게 비트코인 시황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지금 비트코인이 잠시 약반등이 왔다가 다시 조금 쉬고 있는 모양새인데, 4시간 봉상 상승 divergence가 보이고 있고, 30,600달러만 안 깬다면 저는 위로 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위로 갈 것이다. 그 위치가 어디냐? 39,000달러에서 38,000달러 이 사이 갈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30,600달러 대신에 30,600달러를 깨면 매도를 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 30,600달러 지키지 못하면, 이 깨지면 여기서부터 매도 물량이 굉장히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매도를 하시는 게 좋다라고 보고 있고, 이 라인이 깨지지 않는다면 홀딩 하셔서 목표가까지 수익을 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렇게 보고 있고, 조심해야 되는 날짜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 7월 13일, 7월 18일, 7월 13일 같은 경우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어요. 그리고 7월 18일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신탁 상품이 lockup 해제되는 날짜입니다. 7월 13일 같은 경우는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가 전월 대비 상승할 거라고 전문가들이나 저도 보고 있어요. 7월 13일 날 소비자 물가지수가 상승을 한다면 미국 연준에서 압박을 받을 것이다. 금리에 대한 압박, 금리를 올려야 되는지 테이퍼링에 대한 압박을 받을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래서 이 전으로 불안감이 쌓일 수가 있다. 네, 불안감이 쌓일 수 있다고 봐요. 불안감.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누누이 말씀드리는데, 비트코인 시장이나 주식 시장이나 불안함이 쌓이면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불안함이 해소가 돼야 다시 원가격으로 돌아가는 습성이 있어요. 그래서 불안함이 쌓이면 하락을 한다. 그래서 이날 전으로는 조심해라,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7월 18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신탁 그레이스케일 이제 lockup이 해제가 되는데, JP모건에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Lockup 해제가 되면 그 물량이 매도를 할 수 있다. 매도를 하게 되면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라고 얘기했는데 실질적으로 시장에 영향을 미치진 않을 거예요. 그레이스케일 투자 신탁 상품을 정확하게 안다면 실질적으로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신탁 상품 같은 비트코인 물량이 16,000개가 풀린다고 돼 있는데 비트코인 물량이 풀리는 게 아니라 비트코인 트러스트 신탁 상품이 풀리는 거예요. 이게 장외거래로 또 거래해서 팔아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왜 하락을 할 수도 있다고 보냐면 세력들이 공포를 조장해서 이걸 이용해서 공포를 조장해서 하락 압박에 줄 수가 있다. 하락을 줄 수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공포 조장을 해서. 왜냐, 세력들은 낮은 가격에 매수하길 원하거든요. 네, 낮은 가격에 매수하길 원해서 언론 뉴스 보도를 통해서 공포 조장을 조장해서 하락을 할 수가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18일 전으로는 조심, 이 날짜 전으로는 한 7월 10일 이 정도쯤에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라고 보고 있어요. 저는 네, 조금 좀 조심해야 되는 날짜가 그 정도쯤 보고 있고 조심하시는 게 좋고, 일단 제가 어제 추천드린 코인 몇 가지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제 추천드린 종목이 보라코인 설명드렸는데 가격만 대충 보고 오늘 방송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124원이었는데 오늘 157원까지 갔네요. 그리고 140원에 머물러 있고 한 14% 정도 올랐네요. 어제 대비. 앞으로 조금 비트코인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넘어가면, 앞으로 비트코인에 조금 투자자분들이 많이 지쳐 있을 거예요. 많이 힘들어 하실 위치이고 많이 위아래로 흔들고 있고 올리질 않고 계속 올렸다가 내렸다가 하고 있죠. 많이 힘드실 건데 세력이 매집한 게 많이 보이고 있어요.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크립토퀀트 on-chain 데이터로 이거 하나만 보여드리고 걱정하시지 마시라고 제가 보여드리고 마무리할게요. 모든 거래소 지갑으로부터 출금된 BTC 개수예요. 출금량이 비트코인 하락 올 때 엄청나게 출금량이 늘어나는 모습이 보이죠. 내려올 때마다 출금량이 늘어나는 모습이 보이실 건데, 출금량이랑 비트코인 뭐 걱정하지 마라, 이게 무슨 상관관계가 있냐 뭐 이러실 수가 있는데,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고래들은 거래소에서 사서 거래소에 보관해 두지 않습니다. 거래소를 믿지를 못해요. 돈 있는 사람들은 미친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거래소에 놔두면. 왜냐, 해킹당해서 자기 돈들이 없어질 수도 있고 거래소가 도망갈 수도 있고 뭐 이런 여러적인 이유 때문에 개인 지갑으로 송금합니다. 고래들은. 예, 송금을 해요. 개인 지갑으로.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을 사면 고래들은 비트코인으로 자기 개인 지갑으로 출금을 하기 때문에 이 지표를 잘 보셔야 돼요. 출금량이 엄청나게 급격하게 증가한 모습이 보이죠? 예, 보이죠? <clears throat> 누군가는 개미들이 던진 물량을 큰 세력이 이만한 물량을 가지고 매집을 했다 라고 보시는 게 좋다. 그리고 하락의 원인은 뭐 중국발 하락 소식이라고 하지만 고래들이나 기관들, 기업들이 비트코인이 8천만 원, 9천만 원 할 때 굉장히 사고 싶어 했어요. 근데 살 수가 없었죠. 높은 가격에. 중국발 악재를 이용해서 선물 시장에 숏 물량을 최대로 겁니다. 숏 물량을 최대로 겁니다. 숏 물량에 최대로 걸면 요번에 실제로 그렇게 가격을 하락을 시켰어요. 실질적으로 정부에서나 큰 세력들이 가격을 낮게 사기 위해서 많이 하는 행동 중에 하나예요. 숏 물량을 최대로 박아놓으면 개인들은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숏에다가 같이 따라가게 됩니다. 그럼 현물 거래소, 업비트라든지 이런 현물 거래소에서는 야, 선물 시장에 하락에 베팅한 사람이 저렇게나 많아?
뭔가 있는가 보다. 규제가 뭐가 이상한 게 나올라는가 보다. 불안하거든요. 그럼 매도를 할 수밖에 없겠죠. 매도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락을 하게 되고 여기에 하락 소재거리가 하나가 생긴다면 더 하락을 해주겠죠. 그게 중국발 악재로 요번에 사용된 겁니다. 여러 가지 하락 악재 뉴스를 많이 퍼뜨렸죠. 공포 조장을 많이 했죠. 그러면서 숏 물량까지 터져나면서, 근데 그걸 이용해서 누군가는 매집했다. 엄청나게 비트코인 출금한 양이 늘어난 시점이 보이실 거예요. 이번 한 번으로 매집이 끝났다고는 보진 않습니다. 세력이나 큰 돈 있는 사람들은 한 번에 매집을 다 못해요. 몇 번을 걸쳐서 매집을 합니다. 지들은 사야 하는 돈들이 엄청나거든요. 네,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그 물량을 받기 위해서 위아래로 계속 흔들면서 개미들을 지치게 만들 거예요. 지치게 만들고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이제 매수가 다 됐다, 매집이 다 됐다 그러면 개미들이 떠난 시점에 막바로 올릴 겁니다. 호재 뉴스를 터뜨리면서 보통 그렇게 다 합니다. 세력들이나 기관들이나 매수를 들어오는 타점이 예, 다 보통 개미들을 힘들게 해서 개미들이 버릴 시점에 이제 그때 쏘죠. <laughs> 예, 그렇게 보고 있고 오늘 하루도 성투하시고 방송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좀 생각보다 말이 또 길어졌는데 성투하시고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